아, 이거 왜 들어온 거죠?
저 테러 진압으로 5명 죽이기 있어서요.
오, 정말 어이없어.
뭐요?
오, 정말.
아니, 좀 도와줄 수 있지 않나?
오, 왜 이렇게 빨리 잡히나 했네.
그렇게 꼴보기 싫은가?
오, 정말로.
정말 안 마루. 폭탄 한번 찾아보기.
보기, 보기. 부기, 부기, 부기맨.
1층, 1층. 마에스트로.
나를 사랑한다고.
지정실.
띠디디, 띠띠디디디, 띠띠디디디. 야이야이야이야이야. 부기, 부기, 부기맨. 요호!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헉, 스포키!
어디 큰 차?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여기, 여기. 아!
잡았고, 잡았다.
Nice! Heal, 닭이야, 닭이야, 닭이야! 근데 닭이라고! 닭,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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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heal 안 했어. 이제 heal했다, heal했다. Heal했다, heal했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여기, 여기. 주방, 주방, 주방. Nice, nice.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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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도망간다.
잡았다. 예, 또 있다, 또 있다.
Nice, nice. 오, 한 대도 안 맞았네.
개판이네. 아, 그럼요.
네?
총을 왜 이렇게 주웠나?
뭐지? 못 다운해. 착각한가?
발키리 2대?
Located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마에스트로. 아, 나 디퓨저였네?
어, 우와, 우와, 뭐야? 부기, 부기, 부기맨.
부기맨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그 서양에서 나오는 귀신이에요.
안 궁금한데.
화장실 앞에 강설.
5 seconds to insertion.
화장실? 화장실로 가자고? 화장실 창문으로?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
사무실에 누구 있어요?
몰라, 무서워.
미라도 있네. 화장실 일단 아무도 없어요? 뭐 미라 거의 뒤에 미라 있고.
이거 fake.
오케이. 일단 내가 미라 못 나오게 해놨어요.
오케이, 까는 중.
어?
응, 마야, 그거 안 맞아.
Nice. 형 잠깐 들어가. 아, 뭐야!
오, 뭐야.
와, 여기 뚫어놨었구나.
Op 4 last stop standing.
와, nice.
Nice다, 이거. 우후!
Mission successful. Bomb.
나 이거 강설 진짜 잘한다. 그만 잘하고 싶어.
Nice.
멋있어.
그, 마이가 못 때리지. 방패 때문에.
한 대 맞고 다 막음.
아, 진짜? 개꿀.
잘했다. 멋있죠?
응, 잘했어요.
더 칭찬해줘.
한 번만 하자.
<laughs> 오, 개 무서워.
<laughs>
제일 무서운 게 여자가 정색할 때거든. 그만하자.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하자.
Secure the bombs.
그게 진짜 너무 살벌했어.
아, 왜 여기야!
아, 뭐, 왜 여기야?
진짜 짜증나. 밴딧 왜 한 거야.
다행이다.
<coughs>
이게 냉게임이었으면 진짜 울 뻔해.
쟤 오른쪽 맞는 애 또 누구야? 아, 프로스트 진짜, 이씨.
콤프로스. 이거나 1층에 있어요. 1층 거기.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First floor main stair 히바나. Very low HP. 와인빵.
아, 아씨.
사이트 멀리. 와.
아, 이거 방패 누구 거야? 아, 못 막았다. 피해! 아, 왜 떼쳐 소리 못 들었지?
Protect it.
여기 둘, 주차장. 와, 이게 뭐야? 아, 씨부레, 씨. 아, 0kill한 애가.
0kill 영어씨 5death가 뭐라 하는 거는 데미지.
아니, 제가 나, 미라가 아까, 미라였잖아요. 미라가 나 때렸어!
네, 밀어.
샷건으로.
누가 그래 또? 누가 그래 또? 죄송합니다.
아, 코나 먹어야겠다.
아, 깜짝이야.
아.
나도 한 입만.
<laughs>
<laughs> 왜 혼자 먹어요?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맛있다.
무슨 맛이에요?
코딱지 맛.
네? 밥풀맛 아니고.
지랄하고
지금쯤 숭늉맛 됐을 것 같은데, 숭늉맛.
자빠졌네.
4 has located a bomb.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요쪽에 둘.
하다.
오케이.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완벽한 승리.
썸리.
Window, window.
뭐야? 오!
이거 엘라는 터지고 나서 싸우는 총이 너무 그거 돼가지고.
One Op 4 remaining.
IQ first floor. Yes, there Ella.
오잉.
Careful. Shark, shark. Yeah, shark. Shark bit wah.
A 파란 방인가 보다. 맨 왼쪽 방. Nice.
Op 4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나이도.
You located a bomb.
아, 상호방. 니죠.
상어방 어디?
니죠, 황소방. 와, 총 진짜 안 죽는다.
아, 와.
Down to one friendly.
아, <coughs> 봤는데 늦었다.
4 last operator standing.
네크 총 문제가 있어.
15 seconds left.
아, 까비.
We have been eliminated.
예!
Cover me. Nice. 와, 이거 ping 잘 찍어줬다. 와, 진짜 적재적소였다. 나 진짜 멋있었다. 와.
진입방지 포격 하나 파괴했고.
Garage. 에어트 카카.
Nice, 사살지요.
트위치 near left place 카카. 어, be I'm trust you.
Okay, okay.
Op 4 last stop standing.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Planting, planting. Oh my god.
Nice shot.
Op 4 neutralized.
Nice 찌찌.
호찌님을 한번 이 자리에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호찌야 나와라 하면은
얍!
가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새콤님?
네.
네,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얍!
존경하네.